그야말로 음악의 진정한 힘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 바로 그 중심에선 아티스트가 있습니다. 데뷔 후 지금까지 변함없는 따뜻함으로 팬들과 함께한 아티스트가 있습니다. 이들의 수상 소감 첫 마디는 항상 팬덤의 이름을 외치는 거였죠. 팬들에게 아낌없는 사랑을 표현하고 또 음악으로는 진정한 메시지를 전하는 그룹. 이제 세계인은 그 진심을 읽고 세계적으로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는 그룹. 세계 감성을 사로잡은 월드 뮤지션. 잠시 후 그 영광의 주인공들을 만나겠습니다.
제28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최고 앨범상 부문 시상입니다. 시상에는 하이원 문태곤 대표이사, 배우 류승룡 씨입니다.
하이원 대표이사 문태곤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대표님. 올해도 변함없이 이 서울 가요대상과 함께 하시는군요. 예.
예, 2008년도부터 저희들이 하이원 리조트가 12번째 여러분과 같은 젊음의 현장에 서게 돼서 크게 큰 영광입니다.
예, 대표님 평소에도 음악 공연에 좀 조예가 깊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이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음악을 통해서 힐링을 많이 하듯이 하이원 리조트는 자연 속에서 힐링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숲, 꽃, 바람과 빛을 주제로 삼아서 다양한 액티비티가 있습니다. 스키도 있고 골프도 있고 워터파크도 있고 앞으로 루지도 만들 예정입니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저희가 발표할 이 최고 앨범상도 설원의 문화 힐링만큼 아주 특별하죠. 대표님, 그 특별한 이름을 힘차게 발표해 주시죠.
여러분 큰 소리로 외쳐주십시오. 최고 앨범상 방탄소년단!
예, 방탄소년단 축하합니다.
네. 최고 앨범상의 주인공은 방탄소년단입니다. 방탄소년단의 앨범 누적 판매량이 1,000만 장을 돌파했다고 하죠. 엄청납니다.
네, 뿐만 아니라 이번 빌보드 앨범 차트에서 한국 가수 최초로 음원당 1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아, 정말 국위선양하고 있는 우리 이것이 대한민국의 아이돌이다. 정말 대단히 자랑스러운 방탄소년단이 아닐 수 없나 싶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수상 소감 부탁드려요.
아미! 와, 최고의 앨범상이네요. 새해 연초부터 이렇게 정말 가수에게는 정말 의미가 큰 이 앨범 관련된 시상에서 이렇게 호명을 받으니까 정말 너무 기쁘고 뿌듯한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말이지만 정말 우리 팬 여러분들이 다 사랑해주시고 또 들어주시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최고의 앨범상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2019년 정말 또 최고의 앨범상을 받기 위해 더 멋진 곡 작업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 앞으로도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그리고 네, 항상 옆에서 저희 supporting 해주는 저희 스태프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가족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또 이제 앨범 작업하고 있으니까요. 네, 뭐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최대한 뭐 더 좋고 더 멋진 앨범 그리고 더 멋진 무대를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